안녕하세요. 난쟁이 토종벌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한지 두 달 됐는데요. 어, 퇴근하고 오니까 어, 어제 그저께만 해도 좀 덜 폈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만개한 게 많네요. 이 금새우란 종류고요. 여기 보이는 게 예, 금새우란, 음, 이건 아, 적색판 계열이고요. 이건 녹색판 계열. 예, 예, 이건 안면도산, 안면도에서 캐온 거고요. 내륙에서 한간 발견했는데, 예, 한동안 안 가봐서, 예, 예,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호 차원에서 저도 안 갔는데, 예, 한번 나중에 답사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음, 새우란 제가 아, 십여 년 전에 예, 한참 모았었는데요. 예, 어찌 하다 보니까 관심도 떨어지고 저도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방심했더니 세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 총만 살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세력을 붙이려고 거름도 하고 약도 해서 음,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집 마당 한 편에 그늘 쪽에 심어놨는데요. 예, 예, 적판 계열이고요. 음, 녹색판 계열. 예, 꽃이 예, 아담하고요. 금새우라는 어, 보시다시피 예, 좀 커요. 꽃이 크고 향 나는 것도 특별히 구했었는데 지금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향을 잘 못 맡으니까요. 예, 근데 식구들한테 한번 확인해서 어, 저기 하고요. 음, 세력이 너무 떨어져 갖고 지금 뭐 이렇게 촉수만 음, 여러 개 있지 꽃은 많이 안 핀 겁니다. 사실 그때는 거금 주고 뭐 산 것도 있고요. 음, 제가 한때 좋아했는데 일본에 팔십오 년도 견학 갔을 때 거기는 에, 구마모토 현이었는데 어쨌든 이게 새우란만 가지고도 전시회를 한다고 활성화돼 있다고 그런 말을 들었거든요. 네, 그때 보고 우리도 이런 게 있나 하고 그랬는데 그 후에 보니까 새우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데, 예, 우리나라는 좀 다양한 게 적은 것 같아요. 일본은 여러 가지 다양한 게 많은가 본데, 우리도 우리 산하에서, 산야에서 어, 좋은 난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적사, 적색 계열, 녹판 계열이 아마 흑산도에서 나오는 거 그때 아마 구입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금새우라는 종류는 제주도에서 많이 나온다고 하고, 예, 안면도에서는 아까 보이다시피 꽃도 작고 키도 작고, 예, 그런 계열이고요. 어, 어떤 제 나름대로는 음, 네, 좋아했었고 지금도 좋아합니다. 마당 한켠에 이렇게 도, 저, 예, 황토 담 뒤에다 심어놓으니까 또, 어, 그, 그런 대로 또 이쁘네요. 또 제가 이 개월 된 기념처럼 활짝 펴져 갖고 너무 이쁘고요. 예, 지금 이제 어린 유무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내년에는 아마 다 꽃이 필 것입니다. 음, 저를 더 기쁘게 해주겠죠. 예, 오늘도 어, 새우란 갖고 했는데, 새우란이 달래 새우란이 아니라, 예, 뿌리 쪽 보면 새우란 등허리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어, 나중에 기회 되면 어, 가을 정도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 봄이면 또 안 되겠네. 어, 내년 네, 한번 촬영할 때, 촬영할 때 그때 한번 어, 새우란을 뿌리도, 뿌리 덩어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하루 또 새우란 보면서 옛날 생각도 나고 어, 기쁩니다. 꽃이 펴졌다는 게. 음, 다른 활동은 안 하고요. 솔잎만 좀 두텁, 두텁게 덮어줬는데 잘 사라졌습니다. 아마 충청도 이쪽에서도 어, 새우란이 안면도 말고도 좀 있을 건데 저는 아직 찾아보지 못했어요. 한간데 찾았는데 너무 소량이고 위의 지역이라 저도 지금 한 칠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안 가봤습니다. 일부러요. 음, 어떻든 굉장히 반가웠었고요. 아마 지금쯤 산에 피었을 것 같은데 한번 답사를 조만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산은 조금 늦어요, 이거 여기보다. 예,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예, 새우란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난을 좋아하신다든가 하시면 새우란 또 구입해서 좀씩 길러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 너무 화사하고요. 예, 기르는 맛도 있습니다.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난쟁이 토종벌입니다. 감사합니다.